국제사회의 모든 관심이 북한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북한의 위협이 실제 공격으로 이어질지에 대한 우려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자입니다.
북한의 미국을 겨냥한 핵공격 위협에 미국을 비롯한 국제사회의 우려가 점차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 국방부는 한국에서 동쪽으로 이천 마일 떨어진 괌에 미사일 방어체제를 구축하겠다는 계획이지만 북한 행동에 변화가 있을 경우 철회 가능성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But we have also been saying all the way through that this does not need to get hotter, that it can, we can change course here.
전문가들은 북한이 실제로 핵무기를 탑재한 미사일을 미국을 향해 쏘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북한의 미사일 기술은 이만 팔천여 명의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남한 전역을 사정권으로 하기는 충분한 것으로 분석됩니다. 위성감지 결과 북한 군대에서는 남한을 향한 어떠한 움직임도 포착되지 않고 있습니다. 김정은이 현재 미국과 국제사회를 향한 위협을 최고조로 끌어낸 이후 북의 핵무기 개발을 인정받고자 하는 의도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 정부는 북한의 탄도미사일 공격은 아무런 예고 없이 행해질 수 있다고 보고 이번 북한의 연이은 도발이 전쟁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They must realize now they've, they've gone beyond the pale by threatening the United States with a preemptive nuclear strike.
한편 씨엔엔은 오늘 미국 정부 관계자를 인용해 통신 감청 결과 북한이 이르면 며칠 안에 탄도미사일 발사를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스페인에서 열린 기자회견에서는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도 북한에 대해 동북아 및 세계 평화를 위해 더 이상의 도발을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Reduce the tension on the Korean Peninsula and engage more proactively and constructively for the peace and security in the Korean Peninsula.
이 같은 최근 북한의 연이은 도발과 일방적인 합의 파기에 대한 국제사회의 비난과 우려가 점차 높아지는 가운데 북한의 일거수일투족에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LA18 primenews 김하늘입니다.